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자신들이 속했던 국민의힘은 보수가 아니다. 탄핵된 윤석열이 아직까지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그 당이 정상적인 당인가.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 승리하도록 돕는 게 상식이다. 홍준표 진성 지지자 그룹이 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한 말입니다. 윤석열 큰일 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홍준표 지지그룹의 어제 그 기자회견은 가장 인상적인 지지선 all-time 톱텐에 제가 앞으로 꼽을 것 같아요. 예. 직업 정치인이나 또는 뭐 가짜 지지자, 프락치들의 지지선이 아니라 진성 지지자 그룹이 이렇게까지 단체로 움직이는 건 제가 처음 봤거든요. 내용도 그렇고.
네.
이 영상 어, 짧은 버전으로 좀 봅시다. 이거 있으면.
저희들이 속했던 국민의힘이 사실은 우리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보수가 아니거든요. 탄핵된 윤석열이가 아직까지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그 당이 정상적인 당입니까? 저희들이 구심점으로 계신 홍준표 우리 그 후보님께서 하도 거기서 많이 이렇게 당하셔갖고 정계 은퇴빛 아예 탈당을 해보셨어요. 우리가 리더가 없는 상태에서 다행히 이재명 후보님께서 우리가 추구하는 그런 가치를 공유를 하겠다. 그러니 우리 입장에서는 민주당 이재명 후보님을 지지를 하고 압도적인 승리를 갖다가 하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서도 정상적인 일이다. 저희들이 오늘 지지선언을 함으로써 또 저희하고 비슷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 보수, 중도 이런 분들도 그쪽 언어로 계몽이 돼서 갖고 우리의 진심이 이렇게 전달돼 갖고 오는 것을 희망합니다.
자, 홍준표. 대구 경북이 틀림없어요. 발음 보니까. 저는 이분들이 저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이해가 가는 게 홍준표 지사, 전 시장이 하와이에서 에스엔에스 날렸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정치를 삼십 년 했는데도 어쩌다가 한 놈에게 두 번이나 네바다이를 당했다. 창피하다.
네다바이가 뭔지 알아요?
사기 아닙니까?
어, 요즘 이런 거 안 쓰죠.
네, 처음 봤습니다.
<laughs> 저 한 놈이 누구냐면 윤석열이에요.
네.
두 번 당했다고 하는 거는 지난 대선 경선에서 국민 여론조사에서는 십 퍼센트 이겼는데 저희가 이 표 여러 번 썼는데 국민 여론조사에서는 홍준표가 사십팔 점 이일, 윤석열이 삼십 점 구사잖아요.
네. 네.
근데 당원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져가지고 뒤집어졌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저 당원이 진짜 당원이 아니라 저 시점에 대거 입당한 신천지였더라.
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게 첫 번째 네다바이고, 두 번째는 이번 대선에서도 각종 여론조사에서 앞서갔어요.
네. 그렇죠.
경쟁력이 있었는데 홍준표 되면 한덕수하고 단일화 안 한다.
음.
그 프레임에 또 당했다.
그쵸.
그게 두 번째 네다바이다. 저는 이 주장에 공감합니다. 지난 대선에서 저는 정당한 국힘 후보는 홍준표였다고 보는데